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하고 신비한 사건.
아래 내용은 동화가 아닙니다. 거듭남의 경험을 했던 제가 제 내부에서 분명히 느낀 존재들에 대한 간증입니다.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거듭난 모든 성도들도 분명 같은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. 구원의 확신이 없거나 구원을 원하는 모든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육체 안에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영혼이란 존재가 살고 있습니다. 이것이 육체라는 집안에 살고 있는 우리의 진짜 본체인 거죠. 그 존재는 지금 영원한 생명이 아닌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 다행히도 영혼에게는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아무도 모르는 비밀 장치가 달려 있어요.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당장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비밀 장치죠. 또한 우리 안에는 불신이라는 녀석도 살고 있습니다. 육천 년 전 하와의 영혼 속에 처음 사탄이 심어놓은 것이죠. 그것이 유전되어 그 후예들의 영혼에도 딱 붙어 있습니다. 그 녀석이 영원한 생명을 받는 복음의 통로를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불신을 깨끗이 없애는 순간 영혼에 숨겨져 있던 하나님의 비밀장치가 당신의 영혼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. 그 순간을 모든 거듭난 성도들은 잊지 못합니다. 인생에 단 한 번 말씀으로 영혼이 새로 태어난 그 경험, 그 거듭남.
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.
자신의 영혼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건 애매한 지식의 논리가 아니라 실제 일어나는 내면의 크고 작은 변화의 사건이고 본인이 분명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거듭난 순간의 환희를 도저히 못 참아서 그 순간을 써내려간 한 성도의 찬송 가사가 있습니다. 마음에 가득 찬 의심을 버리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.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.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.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. 이 찬송을 부를 때 가사를 쓴 사람이 자신과 같은 경험을 했다는 걸 알고 이 찬송을 기쁨으로 부르는 사람들과 이 찬송을 입으로만 부르는 사람들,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. 전자는 슬기로운 처녀고 후자가 미련한 처녀입니다. 주님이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한 사람들이 입으로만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이며 그 미련한 다섯 처녀들의 정체입니다. 입으로는 열심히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라고 찬송을 부르고 나서 뒤로 돌아서는 나의 거룩한 행위가 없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지옥에 대한 두려움으로 열심히 의를 행하고 선행을 하는 사람들이죠. 거듭남이란 한마디로 자신의 안에 있는 불신을 다 치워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순수하게 복음을 믿으면 그 순간 죽은 영혼이 영원한 생명으로 태어나는 인류 역사의 제일 위대하고 신비한 사건인 것입니다.
그리고 영혼이 거듭난 사람은 그 순간부터 자신이 천성을 가는 사람이란 걸 분명히 알게 됩니다. 구원에 관련된 복음의 성구를 아래에 올렸습니다. 거의 대부분의 성도들이 깨닫고 구원받은 성구일 것입니다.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은 이것을 정말 집중해서 봐야 합니다. 반드시 이 성구를 믿는 믿음을 주시라는 기도가 필수입니다. 주시지 않으면 절대 믿어지지 않는 신비이기 때문이죠. 다시 말하지만 이 말씀이 당신의 영혼을 깨워서 영혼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걸 스스로 분명히 느끼고 알게 됩니다. 집중해서 잘 보십시오.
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요한복음 삼 장 삼 절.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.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이를 다시 살리리라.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 로마서 삼 장 이십삼, 이십사 절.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. 에베소서 이 장 팔, 구 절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건져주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바치셨습니다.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 세 번요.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 로마서 십 장 구 절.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로마서 십 장 십 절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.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. 로마서 오 장 일 절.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로마서 오 장 구 절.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. 로마서 육 장 십사 절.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일, 이 절.
해결이 안 되신 분은 두 번, 세 번, 백 번 계속 상기 구절을 가지고 묵상과 기도를 반복하며 간절히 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밭에서 불신의 누룩이 제거되는 순간 당신 역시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.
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.
열심히 믿고 살다 보면 나중에 구원받겠지 하는 생각은 당신이 천성을 못 간다는 증거입니다. 하나님은 미지근한 분이 아닙니다. 천성을 가는 사람은 자신이 천성을 간다는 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위의 성구 그대로를 믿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그 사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이제 모든 걸 인정하고 버리십시오. 당신이 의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당신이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걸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. 오로지 주님의 보혈과 아버지의 자애로운 긍휼과 자비만이 당신을 의롭게 할 수 있다는 걸 인정하십시오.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거듭나게 됩니다. 제가 경험한 그것을 당신도 경험하고 영생을 바로 받기를 기도합니다. 아멘.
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.
오로지 주님의 보혈과 은혜에만 집중하십시오. 주님 곧 오십니다. 마라나타. 주여, 어서 오시옵소서.
위대한 프로포즈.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일 편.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이 편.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일 편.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이 편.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삼 편. 잠 못 이루는 신부에게 사 편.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을 할 수 없기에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하고 신비한 사건, 휴거 신부의 자격, 사도 바울의 고민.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. 보라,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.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.
할렐루야. 주여, 어서 오시옵소서.
출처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, 작성자 승민아빠. 아래는 관련 주소들입니다. 말세 특집 총정리, 승민아빠 블로그. 오 분만 시간을 내주세요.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.